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21대 국회 임기가 시작되면서 충북 지역구 8명 국회의원 모두 일제히 국회로 향했습니다.
첫날부터 중진을 중심으로 활발한 입법 활동이 시작됐습니다. 보도에 심충만 기자입니다.
21대 국회에서 미래통합당의 당론 1호 법안은 당 정책위 의장인 이종배 의원이 대표 발의했습니다. 코로나19로 우리 사회가 처음 겪게 된 각계의 손실과 분쟁, 지원 근거가 망라된 일명 코로나19 민생지원 패키지법 가운데 휴업이나 휴교의 보상 근거를 담은 감염병 예방법과 고등교육법 개정안 등을 21대 첫 법안으로 내놨습니다.
당 정책 방향도 정하고 입법하기도 하고 또 예산으로 지원하기도 하고요. 그런 역할을 총괄하는 곳이 바로 정책위입니다. 제가 정책위 의장으로서.
삼선 중진이 된 미래통합당 박덕흠 의원은 총선 공약인 농업인 기초연금 지원특별법을 자신의 1호 법안으로 대표 발의했습니다. 5선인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의원은 특정 지역의 소각장 집중 신증설을 막는 폐기물관리법 개정안, 또 3선의 도종환 의원은 지역인재 채용을 의무화하는 지방대 육성법을 각각 21대 1호 법안으로 준비 중입니다. 각 당 부원내대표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임호선, 미래통합당 엄태영 의원을 비롯해 4명의 초선 의원들도 임기 공식 활동 첫날부터 일제히 국회로 향했습니다.
초선이든 재선이든을 떠나서 정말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끔 일하는 국회의 모습을 빨리 보였으면 좋겠다. 이런 각오가 아마 다 똑같을 것 같습니다.
초선으로의 패기라든지 좌충우돌 이런 식으로 눈에 띄고 뭐 이런 것들은 아닐 테고 그냥 차분하게.
현재 상임위 구성을 두고 여야의 힘겨루기가 본격화된 가운데 충북에선 삼선 중진의 도종환, 박덕흠 의원이 각각 문체위와 국토교통위 등 두 개의 상임위원장 자리에 도전장을 던진 상태입니다. 5선의 변재일 의원은 후반기 국회의장에 도전할 생각입니다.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.